이거를 갖다가 이제 머릿속으로 그냥 생각을 하지 마시고 기호화하면 좋아요. 근데 플러스나 마이너스 아무 쪽에나 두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이쪽으로 가는 거 플러스, 이쪽으로 가는 거 마이너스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조건을 보면은 어, 뭐 반시계 방향으로 얘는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을 한다라고 했고요. 여기는 시계 방향으로 이동한다라고 되어 있고, 이제 움직이는 조건을 보면 누른 버튼과 직전 버튼이 같으면은 두 칸을 움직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서로 다르면은 움직이지 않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서로 다르니까 움직이지 않고 같은 방향이 연달아서 눌렸을 때는 플러스 두 칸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보면은 얘는 지금 처음에 첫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는 어떻게 되죠? 왼쪽으로 가는 거니까 요거 왼쪽으로 가는 거 마이너스 하기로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는 얘네 둘이 서로 다르니까 영이겠죠. 그 자리 그대로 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같은 방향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이만큼 움직여요. 그 다음 여기랑 여기는 다른 방향이니까 누른 다음에 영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얘는 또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럼 얘네들 다 더해버리면 여긴 영이고 마이너스 쪽으로 한 칸이네요. 그럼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칸이니까 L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부호하고 기호화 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조금 빠르게 풀지 않을까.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